자, 레벨 이, 어, 함수의 극한 레벨 이. 어, 옳은 거 찾기지. 이런 거 뭐 쉽지. 요 그림 보고 찾는 거니까. 이 그림 보고 일 번 맞은가? 영의 우극한. 영의 우극한은 반쪽, 반쪽밖에 없네, 얘는. 그래서 이가 되지. 그 다음에 니은은 일의 우극한. 일의 우극한은 얼마? 아, 이야, 이. 일의 우극한 이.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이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사의 좌극한이야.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사의 좌극한이야. 그럼 이대로 풀 수도 있는데 불편하니까 치환하자고. t라고 이렇게 치환 해줬어. 그럼 x가 사로 가면 t는 뭐 어디로 가냐? 삼으로 가지. 근데 마이너스로 갔어. 그러면 삼도 역시 마이너스로 가야겠지. 어, 그냥 쉽게 보면 돼. 사의 왼쪽에서 오고 있잖아. 그러면 저것도 치환을 했지만 일밖에 안 빼줬기 때문에 똑같이 삼보다 좀 작은 데서 올 거란 얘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같은 방향이야. 치환할 때 이렇게 해주면 돼. 그러면 limit t가 삼의 왼쪽에서 올 때 f의 t를 구하시오니까 이 그래프에서 삼의 좌극한 보란 얘기야. 삼의 좌를 봤더니 이지. 그래서 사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그냥 보고 싶어. 언제 치환하고 있어? 나 고삼이야. 거의 아니거든. 고삼이요. 이런 걸 뭘 치환을 해. 간단한데 이거. 자, 사의 좌극한인데 x 빼기 일이잖아. 그럼 x 빼기 일 이야. 사의 좌극한인데 그럼 x에서 왼쪽으로 일만큼 왔겠지? x 이렇게 x 빼기 일이니까 x 에프엑스 그래프로 오른쪽으로 일만큼 보냈겠지? 보냈겠지? 그지? 이동했지? 그럼 얘가 뭐가 되니? 사가 되지. 얘가 얼마 돼? 뭐가 되지? 그지? 사의 좌극한은 이지? 뭔 말인지 알겠냐? 평행이동이야. 다시 한번 얘기해줘. 이거 빨리 볼 수 있으니까 그래. 자, 이 에, F의 오우씨. 아, 뭐였다고 이래. 깜짝이야. 어, 날라가 버리네. 써도 돼? 어, 써도 돼. F의 X에서 F의 X 마이너스 일이 됐다는 건 X축으로 일만큼 이동했다는 거잖아. 이 그래프를. 근데 이제 사 근처니까 다 할 거 없이 얘는 사로 가고 얘는 오로 간 거 아니야. 그럼 사의 좌극한은 여기 있다. 그래서 이라고 적어주면 된다고. 이게 제일 빠르다고. 치환하지 말고 그냥 보는 거. 에, 나머지는 안 해도 돼. 이렇게 해주면 돼. 그 다음에 이게 어려워. 디귿이 조금 헷갈려. 이거 레벨 이지만 디귿은 낼만 해. 디귿은 요것은. 어. A를 얼마인지 몰라. 근데 A는 얼마겠니? 뭐 중에 하나겠니? 뭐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겠지 뭐. 일, 이, 삼, 사 중에. 왜 X의 범위가 영부터 사까지니까. 어, 저 범위 중에 이제 하나 들어가. 영하고 사 사이에 있겠지 뭐 그냥. 근데 이 중에서 저거 해석해봐. 저 무슨 말일까? A 플러스 X A 플러스 그 다음에 X A 마이너스. 근데 왼쪽이 극한이 크다. 해석해봐.
왼쪽은 무슨 극한이야? 우극한이고 오른쪽은 좌극한이지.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극한이 좌극한보다, 우극한이 좌극한보다 큰 실수는 몇 개 있는 거 찾는 거야. 그래프상에서. 어, 영은 우극한 몇 개 없으니까 빼고 좌를 모르니까. 그 다음에 일은 우극한이 크지. 이거밖에 없네. 삼은 좌가 크지. 사는 반밖에 없지. 끝났지 뭐. 이는 똑같고. 어, 그래서 하나만 존재한다. x는 일에서. 오케이. 자, 어려, 안 어려워, 이건. 이건 안 어려워야 돼. 이건 쉽게 봐야 돼, 쉽게. 어, 그냥 쉽게 봐야 돼. 그리고 영부터 사니까 영, 사를 뺐어. 그러니까 일하고 이하고 삼만 보는 거야. 이도 볼 필요 없어. 연속이니까 일하고 삼만 보는 거야, 쉽게 말하면. 연속인 거 볼 필요가 없지. 다 똑같으니까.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받고. 갑자기 화면이 커져서 깜짝 놀랐을 뿐이지. 간단하게 받고. 자, 요거 통분해야지 안에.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빼기 이분의 구하고 안에 통분하면 a 괄호 x 플러스 일 분의 a 빼기 x 빼기 일 이렇게 돼. 이렇게. 그러면 분모 영 되지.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겠지. 음꼴. 음꼴 기본 영이 돼야겠지. 그러면 이를 집어넣으면 구 곱하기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영. 그럼 a는 삼. 이 되는 거야. a를 구해서 삼을 이걸로 하나를 구해놓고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지우고 삼 쓰겠지, 이제. 그 다음에 뭐 해주냐면 분자를 어떻게 하면 얘가 없어져. 이 자체는 없어지지, 그냥 사실. 요게 마이너스 묶으면 x 빼기 이야. 얘가 없어지는 거 알겠지, 얘 보고. 쟤를 없애야 돼. 분모가 영이 되는 값은 무조건 없애야 돼. 이 학년부터 해온 거니까, 이건. 그러니까 얘 지웠어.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지, 이제. 얘는 없애버리고 완전히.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구고 a분의 일이지. 그 값이 얼마냐면 b야. 근데 a가 삼분의 일인 거 알지? a가 삼인 거 아니까 집어넣으면 b가 나오겠지, 값이. 이거 로피탈 안 썼지, 내가 지금. 로피탈을 안 써도 되는 문제야. 간단하게 약분이 되기 때문에. 눈에 보이니까. 근데 나는 솔직히 이거 약분 잘 안 보인다. 그럼 무조건 로피탈을 써. 그래서 로피탈 쓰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로피탈을 이제 쓰면. 로피탈은 미분이지? 분모 분자를 미분할 거야. limit x가 이로 가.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고 미분 따로 하면 안 돼요. 분모 같이 있기 때문에 얘가 a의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야. 요걸 미분해야 돼. 요걸. 따로따로 미분하면 곱미분해야 되기 때문에. 전개하고 미분해야 돼. 위에는 그냥 마이너스 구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적어놓고 미분하면 이제 x가 이로 갈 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a지. 그 다음에 여기 미분하면 요 플러스 구만 남지. 전개하고 나면 구만 남지 이렇게. 그리고 이를 대입해. 그 다음에 a는 구의 작가 삼.
그럼 b가 나오지 그냥. 이 값이 b니까 극한값이. 그래서 로피탈은 분모 분자를 미분하는데 이거 이 차식 일 차식이니까 미분 쉬워. 안 어려워. 쉽게 쉽게 미분해주면 돼 저거. 응. 상수항으로 갈 땐, 상수로 갈 땐, 이거 본 순간 상수로 갈 때는 아 로피탈 써야지. 그냥 쓰면 돼. 그래서 상관없어. 서술형 문제 뭐 서술형 어떻게 해. 뭐 고삼이 무슨 서술형 걱정해. 그냥 풀어야지. 로피탈 써서. 그 로피탈을 써갖고 풀었다고 해서 감점 준다는 문구 언급이 없으면 써도 돼. 언급이 없잖아. 아무 상관없지. 그냥 그렇게 풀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지. 로피탈 정리를 사용하여 라고 적어놓고 풀어도 됩니다. 삼 번. 부지런히 가야지. 삼 번. 뭐 어렵지 않은 데서는. 자, 무한대로 갈 때 얘 가르쳐준 게 뭐니? 얘는 무한대 극한이니까 에프엑스의 차수를 알려준 거지. 에프엑스의 차수와 계수를 일부 알려줬어. 뭐뭐 갖고 아니? 요 마이너스 요거랑 요거가 아니면 요거 요 두 개 갖고 아는 거지. 에프엑스는 몇 차식이야? 사 차식이고 사 차 계수가 이지. 삼 차 계수는 얼마? 삼이야. 내가 일이니까 삼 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몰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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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제 뒤에가. 뭐 쓰고 싶으면 써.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인데 이거 쓰고 싶으면 쓴 게 아니라 써야 돼. 에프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극한값 구하라 했으면 안, 뭐 뒤에는 버리겠지만 에프이를 어, F 다 알아야 돼 얘를 지금. 그래서 이 자체를 집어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야. 이렇게. 저게 존재한대. 저게 존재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음꼴이지. 분모가 응이, 영이니까. 그러니까 음꼴이 돼야 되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이 돼야 돼. 그럼 영 대입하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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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영이네. C가 그냥 날렸지? C 영이야. 썼어. 아, 지금 지웠네. 했더니 C가 영 나왔어요. 이렇게. 다시 집어넣어. 식에다가. 다시 이 식을 다시 집어넣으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가 하나 약분되고 나머지 또 남지 이제. 이엑스의 세제곱 삼 엑스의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까지 남아서. 근데 이거 역시 현재 음꼴이지 또. 분모 영이니까 분자 또 영이 돼야 되지. 영으로 갈 때. 그래서 b도 영이 됐어. 한 번 더 해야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a. 여기까지 왔어요. 분모 영 되지? 또 분자 다시 또 영이 돼야겠지? 여기까지 봐도. 그럼 a도 영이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야? 저거만 있는 거야. 저거만 딱. 이 넣으면 돼. 답 나와. 그러니까 이건 전부 다 그냥 음꼴만 갖고 풀었어. 그냥 음꼴, 음꼴, 음꼴 갖고 나머지 미정계수를 구해주는 값으로 그냥 달려갔어. 음꼴, 음꼴로. 근데 얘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어. 사실 이 문제는 영으로 가잖아. 이 볼 때 이거 다 영 돼. 그러니까 문제를 다시 한번 천천히 풀어보면 제가 영으로 가잖아. 그러면 x가 붙어있는 거 전부 다 영 되거든. 근데 그 극한이 영이 돼야 돼, 값이.
그러면 문자 하나밖에 안 남거든. 남는 게. 그러니까 이 순간 영 되고 이거 보면은 아, 다 영이구나 라고 알고 덤비면 돼. 복습해보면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게 복습이 가능하니까 해보고. 자, 이 문제는 여기서 잘리지, 아, 잘랐어. 알았어. 자, 자, 레벨 이의 사 번, 마지막 번이네. 사 번 문제에서 반지름이 일이고, 그 다음에 에이비는 비씨, 에이비랑 비씨랑 같고, 정삼각형이 아니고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처음에 A를 지나고 비씨와 평행한 직선과 그 다음에 C를 지나고 에이비와 평행한 직선이 만나는 점을 D라고 하자. 그러면 사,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뭐가 될까? 양변이 평행하잖아. 아, 양, 대변이 서로 평행하지. 그러면 평사지, 평사. 자, 우선 평행사변형이야. 더 될 수 있는가야? 더 발전, 여기서. 평사에서 더 갈 수 있는가? 평행사변형인데 지금 내가 여기다가 같다고 표시하는 거지. 평행사변형인데 얘가 문제 제시할 때 맨 처음에 에이비는 비씨였으니까 요 두 변이 같지. 이웃하는 변이 같지. 평사인데. 그럼 뭐가 돼, 이 도형은? 마름모가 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웃하는 두 변을 먼저 줬는데 밑에 평행한 직선을 줬기 때문에 얘는 평사에서 마름모로 진화가 됐어. 그 마름모의 성질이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성질이 뭘까? 가장 중요하고 막강한 성질이 대각선이 다른 것은 서로 수직 이등분한다야. 이거는 뇌 어딘가에 넣어놔야 돼. 뭐 전두엽, 후두엽, 측두엽 어딘가에 막 들어있어야 돼. 꼬기꼬기 꺼내갖고 주더라도, 자, 뭐야, 마름모의 성질 첫 번째 뭐야? 대각선이 그, 그 다른 것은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이게, 이게. 써먹을 줄 알아야 돼. 써. 그래서 이게 수직 이등분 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얘가 마름모잖아. 그럼 이 O하고 B를 연결하면 일직선이 돼야겠지 이제. 이건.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연결하면 자연스럽게 일직선이 돼야겠지. 원래는 아니었는데 마름모니까 꼭지점 연결돼야지. 어, 연결돼야지. 근데 아까 기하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거 O하고 B 연결했는데 O가 B에 연결이 안 되면 이 문제 어떻게 풀 거야 도대체. 풀 수 없잖아. 저리 가야지. 어디로 가겠어 제가 갈 데가. 저기밖에 없어. 그럼 여기 길이 얼마입니까? 반지름이야. 반지름 바뀌었어 문제에서. 동그라미 쳐놨어 이미. 일이야 일.
이 길이가 일이야. 그 다음에 에이씨는 t라고 했어. 그럼 반반 줬지, 반반. 반반. 먹고 싶다, 반반. 자, 이분의 일 티. 아, 치킨. 반반 하면 딱 치킨 떠오르지 않냐? 자, 문자 다시 들어가면. 음, 야, 이분의 일 티야. 이분의 일 티. 근데 이제 목적을 정해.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얘를 구해야 돼, 얘를. 그럼 여기서 모르는 거 뭐 있어? 어디? 어디를 몰라. 그러니까 그걸 찾아야 돼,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이걸 찾아야 돼. 그걸 뭘로 표현해야 될까? 무슨 문자로? T에 관한 문자로 표현을 해. 그러면 답이 나오는 거야. 저거 극한값을 그냥 구하면 되니까. 어. 자, 자, O에서 D까지를 T에 관해서 표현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요거 하나 알고 있지? 직각삼각형 알고 있지? 그런데 이 큰 직각삼각형에서는 이 길이를 모르지. 요거는 아는데. 그러니까 못 구하겠지, 이걸. 얘를. 여기는 일인 거 알지만. 근데 요 직각삼각형을 끼고 있는 건 이거 말고 또 있지. 이렇게 연결하면. 직각이 나오지. 근데 이 길이 알지, 이제. 얼마야? 일이야. 반지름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요거를 H라 하자. 그럼 오에이치는 루트 일 빼기 사분의 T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가 돼? 일 더하기 요거지. 일 더하기 요거야. 그럼 이 길이가 뭐냐면 여기서까지 길이야. 여기서까지 길이랑 같아. 절반이니까. 그래서 요 에이치디는, 에이치디는 일 더하기 오에이치야. 더해준 거야. 근데 우리가 찾고 있는 오디는 뭐요? 요 두 개 더한 거지. 오에이치에이치디가 오디지. 그래서 오디는 얘랑 얘를 더한 거야. 두 개를. 그럼 일 더하기 두 배의 일 빼기 사분의 일 t의 제곱이야. 얘가 집어넣고 극한을 하면 돼. 얘를 집어넣어서. 극한을 어떻게 줘야 돼? 뭐 이리 와야 해야지 뭐. 알아서 해야지 그 다음부터. 여기까지 했으니까.